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배구 관련 영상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면은 김하경 세터죠. 전에도 이제 김하경 세터의 빠들에 대해서 한번 비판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목도 보면은 김하경의 빠들을 비판하는 것이 김하경 선수를 비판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최근 경기에 들어서 김하경 세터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볼 배급 자체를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선수들에게 고루고루 안정적으로 해줌으로써 승리에 이제 상당히 기여를 하고 있고, 그리고 IBK 기업은행 내부에서 또 외부에서 김하경 세터가 전보다 이제 실력이 많이 좋아졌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이제 높이가 좀 안 맞고 뭐 김수지 선수라든가 김희진 선수랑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얘기가 나온 내용 중에 높이가 좀 안 맞거나 하는 경우가 있지만 그래도 이제 좀 예전보다는 많이 안정적이고, 또 김하경 선수가 볼 배급뿐만이 아니고 수비에서도 어려운 수비를 한 두어 개 해줬죠. 저번 경기에 두어 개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수비에서도 굉장히 이제 좋아졌고, fast feinting, 이게 김호철 감독이 주특기로 하던 기술이죠. 이거는 득점을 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제 fast feinting을 통해서 1득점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면에서나 여러가지 경기 운영 면에서 많이 좋아진 모습을, 발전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김호철 감독의 세계적인 명세터였던 김호철 감독의 영향이 굉장히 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예. 그리고 이렇게 이제 김하경 선수가 계속해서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면은 뭐 김하경 선수 대신 FA 시장에 곧 있으면 이제 세터들이 풀리니까 김하경 선수 대신에 이제 누군가를 영입하는 것이 아니고 김하경 선수를 데리고 같이 갈 수도 있지 않겠느냐. 원래는 이제 김하경 선수가 조송화 선수 있었을 때는 백업이었는데 조송화 선수 지금 없죠. IBK 기업은행이 없으니까 지금 이제 주전 역할을 세터 포지션에서 주전 역할을 해내고 있는데 완전히 이제 임시적인 이제 그런 쪽 포지션에서 완전히 이제 주전 세터가 될 수도 충분히 있지 않겠느냐, 이러한 조심스러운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그거는 뭐 제 권한도 아니고 감독님과 구단의 권한이겠죠. 그리고 또 이제 좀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예, 그럴 가능성이 이제 완전히 없다 이렇게 또 말할 수는 없겠네요. 그래서 이제 뭐 김하경이 뭐 지금만큼 잘해준다거나 아니면 앞으로 더 실력이 좋아진다 이러면 충분히 이제 가능성은 있는 얘기다. 그러나 확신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시기가 돼봐야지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의 흥미를 끌 수 있는 내용이나 재미있는 내용이 있으면 항상 분석해서 영상 찍어서 올리는 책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